안녕하세요. soundzizi입니다. 오늘은 우리나라도 대한민국도 세종대왕, 이순신 같은 지도자를 뽑아보자. <laughs> 웬 세종대왕, 이순신, 이렇게 김구, 이런 그 위대한 인물을 왜 올리느냐. 그 요번에 20대 그 뭐 대통령 선거에 지금 뭐 한 뭐 5명 있잖아요. 5명. 예. 그 5명 중에 5명 중에 그 뭐야 저 세종대왕, 이순신, 김구 같은 그런 인물이 있느냐? 예? 찾아보세요. 찾아보세요. 있습니다. 있습니다. 그러면 찍으면 되잖아. 찾아보니까 없어. 없어. 그럼 찍지 마. 그 대한민국의 이 저 국민들이 세계적 그 종족 중에, 세계의 그 종족 중에 제가 이렇게 보니까 유태인이 종족이 그 탑입니다. 탑. 세계 종족 중에. 왜냐? 그들이 모든 돈을 다 가졌기 때문에. 그 다음에가 이거, 다양한 그게 있겠지만, 제가 볼 적에는 제가 뭐 옛날에 그때 볼 수 있는 그 바운드 라인이 좁다 보니까 일본을 좀 꼽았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3위가 이제 제 눈에 들어왔는데 그것이 이제 한국이었죠. 근데 이제 그것이 그래 보면서 이래 쳐다보니까 그때 당시에도 역시 이렇게 보니까 지금부터 한 20몇 년 전입니다. 대한민국이네 하는 걸 딱 느꼈습니다.
전 세계 종족을 내가 연구를 안 해봤지만 딱 그게 왔다고. 그래서 외국에 찐박힌가 하다가 아씨, 한국에 있어야 되네. 이래가지고 이제 한국에 정착하게 이제 되는 계기가 됐습니다. 근데 이제 제일 똑똑한, 전 세계의 인종 중에 가장 탑이 이 한민족입니다. 이 대한민국. 물론 이제 북한도 있고 뭐 저후에 조선족하고 뭐, 또 러시아 쪽하고 그리고 우리 한민족들 있지만 계속 이것이 이제 발전, 발전, 발전. 그래 자유로운 상태에서 발전, 발전한 것은 대한민국입니다. 대한민국의 이 한반도 한민족입니다. 그 인류는 계속 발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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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전 해가 왔거든요. 그래서 가장 지금 전 세계 탑은 대한민국 종족이야. 그런데 웃긴 게 뭐냐면은 정치는 아니야. 근데 그 정치인을 뽑는 사람들이 유권자잖아요. 뽑는 거는 이상하게 골 때리게 뽑아, 골 때리게. 어? 그러니까 지금 막 대한민국 정치가 완전 정치가 이렇습니다. 야, 아니, 그 국민 이 종자 자체는 세계 최강인데. <laughs> 에? 아이, 정치는 항시 이거 삐리리야, 삐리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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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라라, 빠라라, 삐리리. 아, 내 참. 에? 지금 국회의원들하고 이래 보세요. 하여튼 정치인을 뽑는 거를 왜 그렇게 뽑느냐 이거지. 와, 그래 이제 그 아무리 그 언론하고 이것들이 사람을 호린다 하더라도 그거를 믿나? 야, 그 이해가 안 가는 부분이 있습니다. 이해가 안 가는. 그것이 한국의 현실이야. 끊임없이 자기가 뽑은 그들에게 착취 이용을 당했거든. 이 바보 멍텅구리 이 국민들이. 그런데 그거를 뽑아. 와, 요번에 요번 선거도 보면은 막, 어?
60대 이상, 그래도 내가 이거 대한민국을 이렇게 잘 살게 만들었는데 저거 운동권으로 몰아붙이면 안 되지만 운동권 저것들이 정권 잡아가지고 완전히 막 지 맛대로네. <laughs> 예? 절대 용납을 못해. 누가 만든 이거 대한민국인데 이래가지고 60대 이상에서 이제 그 한쪽으로 이제 그 밀죠. 그럼 그 한쪽으로 미는 그 후보는 또 뭐 내가 이래 보니까 아닌데 이제 올인하고 요즘 무슨 조작을 하는지 뭐 하여튼 뭐 여론조사 이래가 여론조사, 대한민국 여론조사는 절대 믿으면 안 됩니다. <laughs> 그래가지고 작전을 지랄병을 해. 그래가지고 아니 그래, 핵심은 다른 거 없어. 제가 볼 적에 지금 이제 이래 나오는 후보 이제 뭐 5명 정도 더 이상 나올 수도 없고, 그 5명 중에 딱 한 명 있어. 예. 그 이야기를 안 해도 알 것 같은데, 역사적으로 보면 그 대한민국이 아니고 이 한국에 그 많은 왕들 있었지만 우리에게 한글을 남기신 위대한 위대한 왕 세종대왕이고, 그 다음에 우리가 언제든 우러러 배는 이순신 장군이고, 그 다음에 요즘 문화가, 대한민국의 문화가 전 세계에 널리 퍼지잖아요. 문화의 힘을 이야기하신 김구 선생이 있습니다. 뭐 위대한 그 대한민국을 빛낸 위대한 분 많지만 크게 이렇게 세 분을 그 이야기할 수 있네요. 근데 이제 대한민국이 전 세계에 이제 이렇게 보여지기 시작했다. 이 역에서 차기의 미래를 열어갈 그 지도자를 뽑는 겁니다. 5명 중에 당 필요 없어. 인물만 뽑으면 그 5명 중에 1명. 그 속에 다 있으니까. 얼마 이런 영상을 찍지 마. <laughs> 뭐 조회수도 얼마 안 나오는데 뭐. 그래도 자, 그 한 분을 그냥 찍으면 됩니다. 내가 찍으면 그것이 현실이 되는 거지. 이러하니까 이걸 찍어야 되고 저러하니까 저걸 찍어야 된다. 그 쓰레기 후보들 말고. <laughs> 아유. 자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컷.